무슨 맛이야?
해볼게요.
오케이, 시작해볼까요?
자, 똑바로 서서 시작해줘요.
시작!
시작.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토론토 하입니다.
토론토 할미입니다.
이 시간에 포테이토 뭐지?
오믈렛
오믈렛 만들겠습니다.
재료 소개할게요.
저의 재료 소개할게요.
자, 이거 뭐야 이거 설명해줘야지.
감자 2개,
요거는 100g.
치즈 100g,
자, 요거는 뭐예요?
참기름
아, 참기름 아니고 식용유.
조금 더 좋겠습니다.
식용유인데?
식용유 조금만 넣겠습니다.
요건 뭐예요?
소금은 진짜 조금 넣겠습니다.
진짜 조금. 자, 포테이토 오믈렛 재료는 끝났고요. 시금치 샐러드 소개해야죠.
잠깐만요.
자, 이게 뭐예요?
이거 시금치
샐러드용 시금치. 아니, 샐러드용 시금치.
샐러드 요거 뭐지?
시금치.
시금치.
또 요거 뭐예요?
삶은 계란입니다.
요거는 뭐예요? 요거는.
이건 많이 넣겠습니다.
아니, 조금 넣어야 되는데?
조금 넣어야 돼.
이게 뭐예요?
2개 넣으면 2개 넣겠습니다.
요거 뭐야? 요거 뭐야, 근데?
양파도 넣겠습니다.
요거는 또 뭐예요? 또 넣어야 돼.
레몬은 하나 넣겠습니다.
어우, 잘하는데. 요거는 뭐예요?
이건 아몬드
응.
3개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뭐예요? 이 안에 뭐 들어있다 그랬어요?
고추 제일 조금만 넣겠습니다.
오, 자, 요거는 뭐야?
오이, 올리브오일 넣겠습니다.
올리브오일. 아유, 재료 다 끝났습니다. 이제 먼저 시금치 샐러드 만들 텐데, 자, 올리브 오일을
뿌려겠습니다.
자, 넉넉하게 뿌려봐.
와, 맛있겠다.
맛있겠지?
이렇게 뿌리면 맛있어요.
맛있어요? 올리브 오일 뿌리면.
물
뿌린 다음에 양파는 칼이 위험하니까 할머니가 썰어줄게.
위험하니까? 한번 보시봐.
잘 보기만 봐. 양파를 가늘게.
가늘게 해야 돼.
그래야 안 매워.
이렇게 뿌렸겠습니다.
뿌리고 할머니가 할게. 이거 레몬즙을 넣어야 되는데 힘이 없으니까 이렇게 레몬을 쭉 쫙 짜. 한 번 더 짜. 하이를 짜봐. 세게, 힘 세게. 더 세게. 쫙 짜. 됐지?
네.
됐어. 이렇게 하고 후추를 넣어보자. 이거 돌려.
후추.
자, 골고루.
그거 돌아가게 해야 될 거예요. 자꾸 쓰세요.
쭉, 이건 벌써 끝이야. 엄청 간단하지, 하이라. 이게 올리브오일이랑 레몬즙이 잘 섞이도록 섞어줄 거야.
응. 섞어줄 거야?
그 세 개 하면 이게 멍이 들어서 아야해.
너무
시금치가. 딸기 하나 먹어봐. 어떤 맛인지.
맛있습니다.
<laughs> 아, 이거 흘리면 안 되지. 다 생겨야지. 먹어야지. 어떤 맛이 나?
<laughs> 매워.
매워?
응.
응? 매워? 못 먹겠어? 매워서? 이게 왜 매운지 알아?
응.
얘 그거다. 올리브 오일에 저기 핫페퍼 들어간 올리브 오일을 써서 얘가 매운가 보다.
자, 물 좀 줘봐.
물 좀 줘. <laughs> 매웠대.
물 좀 맞고요.
응?
잠깐만 기다려봐요.
이제 괜찮아요. 여기다가 예쁘게 담아봐.
어떻게?
여기도 수북에 옮겨 담아.
계란은 어디 용도예요?
오, 위에 올려야지.
아, 탑에.
응. 요 정도 담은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계란을 할머니가 잘라줄 테니까 또 계란 올려봐.
네. 응. 네 개.
계란을 예쁘게 올려봐.
예쁘게.
예쁘게.
알겠어.
자, 이렇게 놓고 그다음에 아몬드도 이렇게 뿌려봐, 여기 위에.
응. 아몬드는
응.
더 예쁘게.
오, 흘리지 말고 옳지, 옳지. 이렇게 먹으면 영양이 좋고 맛도 좋아.
응. 맛있어? 응. 엄마도 줄게.
야, 시금치 샐러드 어떻게 어때?
응. 이 감자는?
감자 이제 해야지.
감자도 해야 돼요. 치즈도 해야 돼요. 또 뭐 해야 돼요?
자, 이렇게 시금치 샐러드 먼저 만들어 놓았습니다. 예쁘게 잘 됐지?
네.
자, 이제는
이게 끝난 거 아니었습니다.
이제 감자를 감자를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넣어야 되는 거예요. 자.
감자. 이제는 포테이토 오믈렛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먼저 이 감자를 해라.
응.
여기에 치즈 가는 이 강판에다가 이걸 이렇게 갈아야 되거든.
응. 응.
근데 이거는 위험해서 하이리 가면 손 아예 할 수 있어.
응.
옆에서 구경만 해. 할머니 하는 거 봐.
응.
뭐가 나와?
양파.
양파가 나와?
응.
이게 양파야? 감자인데? <laughs> 소금을 한 꼬집만 넣는데 할머니가 뿌리게 네가 주물러 이렇게.
자. 알겠어, 알겠어.
소금 한 꼬집만 넣고
버무려줘.
꽉꽉 문질러. 자, 여기 포테이토에 아무것도 안 들어가. 소금 한 꼬집밖에 안 들어가요. 자, 이거를 이렇게 주물러 준 다음에 뜨거운 팬에 구워주면 됩니다. 자, 이제 식용유에다가 이 달궈놓은 팬 위에다가 식용유를 넉넉하게 붓고 감자를 올립니다. 올린 다음에 손으로 얇게 펴주세요. 감자전 같아.
자, 한번 뒤집겠습니다. 자, 이 위에 치즈를 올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거를 절반을 접어줍니다. 이렇게. 자, 다시 뒤집겠습니다. 오, 맛있는 색깔 나왔다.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이제 완성입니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웃겨.
해라.
우리 같이 먹을까?
같이 먹자. 맛이 매콤해. 어?
나 그냥 먹어.
무슨 맛이야?
안 먹고 싶어요.
하리가 좋아하는 맛이야?
이게 더 맛있죠.
하리 수고했어요, 오늘.
내가 먹고 싶었었는데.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요.
안녕.
안녕.